요즘 뉴스에 보면은 제주도에서 땅을 사거나 집을 사는 중국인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예전보다 그렇게 많이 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뭐 토지나 건물을 구매한다라는 거, 투자한다라는 것들은 내가 여유가 있어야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겠죠. 근데 중국도 우리가 뭐 뉴스에서 보면 경기라든지 그다음에 예전처럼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주춤한 부분들이 있고요. 그런데 결국 내가 이 국민소득이 올라간다는 것은, 그래서 한편으로는 제가 우리나라 관광이 앞으로 더 발전할 것이고, 또 흔한 얘기로는 제가 대박 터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왜냐하면 비행거리 3, 4시간 거리에 우리나라처럼 많은 잠재 관광객들을 보유한 나라가 많지가 않습니다. 중국만 하더라도 뭐 500만 이상 도시들이 몇백 개가 된다라고 하죠. 결국 그들이 국민소득이 올라가면 그리고 발전하게 되면 결국 하게 되는 것들이 여행이거든요. 그래서 제주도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 특히 중국인 관광객이 앞으로 더 많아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물론 뭐 정치적이나 한한령처럼 다른 것에 영향을 받는 부분도 있겠지만 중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나는 것들은 꾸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. 그리고 그렇게 늘어나다 보면 결국에는 뭐 우리나라에서 토지를 구매하거나 뭐 건축물을 구매하는 것에 대한 제한은 없잖아요. 뭐 내국인이나 외국인이나. 물론 지금 서울 지역에 대해서는 일부분 관련된 규제를 가하고 있지만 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인구가 지금도 소멸이 되고 있고 결국 그 지역을 활성화하려면 외국인 투자를 제한한다고 되는 부분들은 아니니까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중국인들이 투자가 계속 늘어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러면 앞으로 중국인들이 땅을 구매하는데 규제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? 아니면 문제가 없다고 보시나요?
그런 부분은 뭐 제가 국토부 관계자도 아니고 <laughs> 좀 이렇게 얘기하기 뭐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요. 또 한편으로는 규제하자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과연 그것들이 필요할까? 이게 어떻게 보면 양날의 칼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의 젠트리피케이션을 얘기할 때, 그 다음에 지역의 집가가 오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, 지역이 발전하지 않으면, 또 외지인이 들어오지 않으면, 투자가 되지 않으면 그 지역이 발전하지 않습니다. 제가 있는 요 익선동 지역도 그렇고 뭐 성수동 지역도 그렇고 5년이나 10년이 지난 시점에서 보면 가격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. 그런데 그전에는 오히려 더 슬럼화되고 투자가 들어오지 않았었죠. 그래서 오히려 더 슬럼화됐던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뭐 젠트리피케이션도 양날의 칼이지 않을까. 왜냐하면 결국에는 지역이 투자가 되고 또 개발이 돼야 또 지역이 활성화되는 부분들도 있고요. 그러니까 다른 사례로 보면 지금 영종도에서 그런 사례들을 볼 수 있는데 미단시티라든지 뭐 중국인들이 기존에 투자를 많이 했던 그런 지역들이 있죠. 근데 지금은 한한령의 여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국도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지금 투자가 다 철회됐습니다. 그리고 쌍용건설에서 유치권하고 이런 것도 봤는데 거의 지금 골조의 흉물로 남아있죠. 그러면 과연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그 지역을 장악한다라고 할까요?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결국 투자가 안 되니까 흉물로 남아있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누군가는 투자를 해야겠죠. 그래야 또 그 지역이 활성화되고 또 고용 창출도 하고 이게 나쁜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또 양의 효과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느 한 단적인 사례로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사례가 예전에 지금은 일본이 잃어버린 20년, 30년을 얘기하지만 뭐 1970년대, 80년대에는 어마어마했었죠. 일본의 파워가. 일본에 있는 도쿄도에 있는 땅만 팔아도 미국 본토를 다 산다는 그런 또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때를 보면 미국에 있는 뭐 파라마운트라든지 그 다음에 주요 빌딩들을 일본 기업들이 소유한 적들이 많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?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다시 그 건물들이 다 매각되고 지금 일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건물이 예전 같지는 않죠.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그 지역을 장악하고 또 그들끼리 거래하고 이런 것들은 문제긴 하지만 결국 뭐 우리나라 땅을 뛰어갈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조율해서 나라별로 뭐 지역 쿼터를 제한한다든지 할 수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런 방식들을 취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뭐 합리적인 투자를 하고 또 그들이 와서 물론 또 중국인들만 너무 많아져서 이런 생기는 문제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중국도 지금 국민 소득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차츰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뭐 ugly Chinese라는 얘기를 하는데 20, 30년 전에는 어글리 코리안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결국에는 경제가 개발되고 국민 수준이 올라가면 지금의 중국인들도 점점 더 뭐 여행 에티켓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.
외국인들이 계속 늘어날 거라고 예측을 하셨는데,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필요한 이 와중에 중혐 시위라고 하죠. 그런 시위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이게 참 뭐 미묘한 부분들이 있는데요. 한편으로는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다. 왜냐면 누구나 내 생각을 얘기할 수 있는 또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저도 제가 외국에 나갔는데 한국인들을 폄하하는 시위를 한다면 뭐 기분이 좋지는 않겠죠. 그래서 아마 일부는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. 근데 그렇다고 그 데모하시는 분들이 뭐 중국인들을 뭐 직접적으로 위협하거나 또 뭐 그들에 대해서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아니니까요. 그래서 일부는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또 일부는 아닐 수도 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겠지만 제가 수요 공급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미 서울은 외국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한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숙박시설이 수요 공급이 깨졌으니까요. 저희가 공급하는 숙소보다 많은 외국인들이 방한을 하고 있어서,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저희가 코로나 전에 2019년도를 기준으로 하면 그때는 우리나라 주변의 국가들, 중국, 대만, 일본, 그 다음에 뭐 동남아라든지 이런 고객들이 우리나라를 많이 방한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 유엔에 등록된 국가에 있는 외국인들이 한국을 다 방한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마도 K컬처가 점점 더 발전하는 상황에 맞춰서 전 세계에 있는 관광객들이 방한을 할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나라에 외국인들이 많죠. 그래서 어느 지역은 중국인들이 늘어나는 만큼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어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대로 또 중국인들이 줄어드는 만큼 수요에 또 외국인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특히 서울을 기준으로 한다면 뭐 중국인들에 대한 혐한 시위가 물론 장기적으로 크게 영향들은 있겠지만, 왜냐하면 중국인들이 방한하는 인원들이 상당하거든요. 2019년도 그 기준으로 하면 우리나라에 방한했던 외국인 중에 과반수가 중국인일 정도로 많았던 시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한령 했을 때 우리나라 관광시장이 상당히 많이 힘들었던 거고요. 그런데 그 한한령을 거치면서 오히려 K컬처가 더욱더 경쟁력을 가지는, 왜냐하면 결국 중국인을 대상으로 우리의 K컬처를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더 발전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저는 영향이 없지 않을까. 하지만 이 문화적인 부분에서 보면 중국이란 나라가 나쁘지 그 관광객들이 나쁘진 않거든요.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일본이라는 나라를 싫어하는 거지 일본 분들은 상당히 좋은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또 한편에서는 일본을 가지 말자는 보이콧도 있지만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일본이고 일본의 제일 입국인이 한국인입니다. 그런 것처럼 저는 이 문화적인 부분으로 관광객들을 폄하하고 시위하는 것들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가 운영하는 뭐 비즈니스나 숙박업소에는 큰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